안녕하세요, 코인이슈입니다. 5월 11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트는 잘 버텨주고 있는데 안타깝게 알트코인들이 좀 떨어지고 있죠. 오른 것들도 보면 다른 거 내려갔는데 반대로 올라간 그 정도밖에, 다른 거 내려간 만큼 딱 올라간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뭐 다른 코인들 눈 돌리실 필요 없고, 오늘도 뭐 어제랑 똑같이 안 좋은 자리죠. 알트코인들은 안 좋은 자리인데 비트코인은 이제 그대로인데 알트코인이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럴 때 보면 여러분들이 왜 비트코인에 투자해야 되는지 좀 느끼셔야 됩니다. 수익률은 좀 낮지만 알트코인들이 못 버틸 때 비트코인은 그래도 버티거든요. 그 말은 알트코인은 등폭락이 큰 만큼 떨어질 때 훨씬 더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돈을 좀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방에 인생 역전 노린다고 알트코인 사시는 것보다 비트코인 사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비트코인도 들어갔고 알트코인도 들어갔지만 일단 비트 제 생각에는 3,900에서 3천만원 후반대에서 3,500만원대까지도 떨어지지 않을까. 물론 4천만원을 뚫었을 때, 밑뚫고 내려갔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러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지금 문제는 뭐냐, 비트가 버티고 있는데 알트코인이 떨어지고 있죠. 이럴 때 비트가 쭉 올라갔을 때 알트코인들이 못 올라가면 어떻게 되느냐, 또 그렇게 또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두 가지 패턴이 나올 겁니다. 비트코인 올라갈 때 알트코인이 못 올라가거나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알트코인이 따라가는데 조금밖에 못 올라가거나. 근데 그 와중에 몇몇 코인들이 비트랑 똑같이 가면 이건 분명해요. 먼저 가고 늦게 가고 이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셔야 되지, 아 얘만 간다 큰일 났다 내 건 안 가구나 이렇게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알겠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일단 비트 차트부터 천천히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제랑 뭐 자리는 다를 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시간봉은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자리고, 다음 매물대는 4천만원대인 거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위에도 다 매물대이기 때문에 뚫고 올라가야 되는 그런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지만 크게 큰 세계적인 큰 호재가 없는 이상 한 번에 쭉 올라가긴 힘들 것 같고, 혹시라도 뭐 갑자기 세계적으로 뭐 좋은 호재가 나타났다 그럼 모르겠지만 그게 아닌 이상은 크게 올라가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근데 1시간봉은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고, 오히려 올라가는 게 이상한 차트이긴 하지만 그래도 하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도 제가 말했던 이 자리는 이미 이제 다 뚫었고 조금 반등이 오긴 했죠. 자세히 보면 반등이 오긴 했으나 이것 가지고는 안 된다. 크게 시장이 죽어 있으니까 돈이 안 들어오는 거죠. 비트코인이 전 세계적으로 하는 투자라 해도 돈이 안 들어오면 무슨 소용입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보수적으로 해야 됩니다. 하락장에서는 떨어질 때 못 사고 올라갈 때, 불장일 때는 올라갈 때는 못 파는 그런 습관들이 개미한테 있거든요. 하지만 제 영상을 계속 보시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계속 제가 매입하라 할 때만 추가 매수해서 물타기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걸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진입한 코인들은 그렇게 나쁜 코인들이 아니기 때문에 잘 갖고 가시길 바랍니다. 일봉, 비트코인 일봉도 추가 하락이 더 나올 수 있고, 이거 올랐지만 이건 무의미하다. 아직은 이거 가지고 뭐 의미를 둘 수 없는 그런 자리고, 주봉 또한 여전히 하락세이기 때문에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더 떨어질 그런 자리를 그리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 건 힘들지 않을까. 그렇다고 무조건 내려간다 이건 아니기 때문에 시장을 참여하실 때 이렇게 참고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참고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오늘도 항상 그랬지만 떨어질 확률이 더 높다, 올라갈 확률보다. 그러니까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자, 조금 더 지켜보자, 이렇게 시장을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저희가 진입한 알트코인 차트 보면 아까 앞에서도 말했지만 비트는 어떻게 좀 한 시간 봉에서 버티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알트코인들은 조금 내려갔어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샌드박스는 보통 비트가 여기서 버티고 있다 보면, 아니, 여기서 버티고 있다 저는 여기서 버티고 있다 보이거든요, 비트는. 근데 이만큼 떨어진 거라 좀 많이 떨어졌죠. 어쨌든 비트 차트랑 비교해서 보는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이라서 어쩔 수 없는 운명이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는 물타기 두 번을 했지만 아직은 추가 물타기는 안 하고 좀 더 지켜볼 테니까 4천만 원이 깨지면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좀 보수적으로 대응하는 점 참고하시고, 혹시라도 올라가면, 혹시라도 저희가 물타기를 못했는데 올라가면 그냥 지켜보겠습니다. 어디까지 가는지. 그리고 디센트럴랜드도 샌드박스처럼 추가 하락이 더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자리가 계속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비트로 비교해보면 여기서 머물러야 되는데 아쉽게도 자리 이탈하고 좀 더 내려왔죠. 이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예. 물타기는 아직 안 할 거고, 물타기 두 번 하긴 했지만 아직 평단가, 저희 평단가가 얘가 계속 떨어지니까 점점 또 높아지고 있죠. 그렇게 느낄 때마다 물타기 하는 게 맞습니다. 아, 네, 평단가 다시 높아졌구나. 그럼 물타기 해야 됩니다. 예. 하지만 아직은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신호 드릴 때까지는 대기하시고, 제가 신호 드리면 그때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폴카닷 또한 유일하게 아직 물타기를 한 번도 안 한 코인인데 아직은, 예, 더 지켜보고 물타기는 좀 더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얘는 물타기를 왜 안 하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좀 더 하락할 수 있는 부분에서 일부러 안 하는 거니까, 예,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 그 위에서는 좀 더 떨어지면 한다고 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지만 추가 하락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직은 물타기 안 하고 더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엔진코인 저희가 세력이 진입한 차트라고 보고 진입을 했는데 비트가 떨어지는 동시에 세력도 발이 묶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세력들이 이 시장을, 예, 코인을 던지진 않았을 것 같아요. 예, 자기들도 올렸으니까 수익을 내려고 들어온 거기 때문에, 하지만 아직은 뭐 그 별 큰 미동이 없어요. 버린 것도 안 보이고 차트상. 그렇기 때문에 저는 계속 가져갈 거고, 여러분들도, 예, 미래에 생각하셔서 계속 물타기 하셔서 좀 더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예, 손절할 때 아니니까, 예, 계속 갖고 가시되 현금을 계속 모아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왜 더 떨어질 걸 예상하냐, 지금 여러분들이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여기 보시면 빨간색 주의 뜨죠. 글로벌 시세와 5%, 4%, 5% 이렇게 차이가 난다는 건 해외보다 국내가 5% 비싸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마이너스로 표시되면 해외가 비싼 건데 지금 플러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세를 맞추려면 국내께 떨어지거나 해외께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장이 안 좋기 때문에 국내께 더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 해외께 올라오는 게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라도 뭐 오늘 당장 떨어진다는 게 아니고 뭐 천천히 맞추겠죠. 그러면 어느 한쪽이 떨어지거나 올라가야 되는데 한국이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그러니까 아직 물타기 하지 말고 더 떨어질 가능성이 충분히 있으니까 그때 물타기 하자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비트가 4천만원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봐야 되는 게 지금 제일 큰 관건입니다. 과연 지킬지 안 지킬지. 지키고 좀 올라가 준다면 다시 또 5천만원대 정도는 가줘야 좀 안전한 <laughs> 자리가 아닌가. 뭐 4,500, 4,700 이 정도 가지고 안 됩니다. 최소 1,000만원 올라줘야 안정한 안전한 자리라 보고, 한 번에 쭉 가는 것보다는 계단을 만들어서 올라가는 게 좀 안전한 자리라 보거든요. 그리고 오늘 또 많이 올라간 그 코인 보면 제가 말했지만 다른 거 내려간 만큼 그냥 올라온 것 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아, 비트코인 캐시는 이 상황에서도 올라가고 있네, 괜찮은 코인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꼭 그렇게 단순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예, 다른 거 가도 뭐 크게 많이 오른 게 없고 거의 뭐 떨어지더라도, 웨이브 많이 <laughs> 떨어지긴 했네요. 이렇게 <laughs> 떨어지는 거를 저점이라고 사지는 마시고, 떨어진 거 보고 아 진짜 저점이네 이거 이러면서 사면 안 됩니다. 알겠죠? 떨어진 건 좀 많이 떨어지긴 했네요. 예. 아, 떨어지는데도 5%가 더 비싸네요, 국내가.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 이거를 5% 비싼 거를 이거를 김치 프리미엄이라 하거든요. 이런 게 좀 줄어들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상황 보고, 예, 대응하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현금 계속 모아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알겠죠? 그리고 제가 신호 드릴 때 언제든지 물타기 할 수 있게, 예, 계속 현금 모아 가시고 그 현금으로 다른 코인 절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질문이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